년을 기준으로 일본 빈집은 팔백사십구만 채, 내년이면 처음으로 천만 채가 넘고 십오 년 뒤에는 이천삼백만 채를 넘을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. 즉, 세 집 가운데 한 집꼴로 사람이 살지 않는 빈집이 될 거란 예상입니다.
네, 어, 세 채 중에 한 채가 빈집이 된다면 이걸 고령화, 저출산 때문으로만 보기엔 빈집이 너무 많은 것 아닌가요?
네, 정부의 주택 공급 과잉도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니혼게이자이 신문 같은 경우는 빈집이 이렇게 늘어난 배경을 일본 정부의 한결같은 부동산 정책으로 지적했습니다. 이 차 대전 이후 인구 폭발로 주택 부족에 시달렸던 일본은 충분한 공급에 방점을 뒀는데요. 집을 짓고 또 지었습니다. 그런데요, 주택 부족 문제가 어느 정도 해소된 뒤에도 매년 거의 백만 채 이상씩 신규 주택 공급을 이어나갔습니다. 이천 년대까지도요. 그 결과 전체 주택수가 가구 수를 크게 웃돌며 빈집이 늘어나게 됐다는 게 니혼게이자이 신문의 분석입니다.